부산 한 아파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금기글이 공개돼 네티즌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함께 올라온 사진을 보면 아파트 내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무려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적혀 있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면 놀이터에서 공놀이나 자전거, 아이들이 노는 소리를 자제해달라는 겁니다. 아이들이 다칠 수 있다, 공부하는 학생에게 소음이 된다는 이유에서였는데요. 또한 반려동물에 대해서는 민감한 사람이 많으니 승강기 대신 계단을 사용하고 산책은 다른 곳에서 하라고 말합니다. 놀이터를 이용하지 못하는 아이, 산책을 하지 못하는 반려동물, 제한이 많아 보이지만 소음이나 안전에 예민한 분인 것 같죠. 그러나 이어서 나온 말들은 더욱 황당했습니다. 승강기에 냄새나니 음식물 쓰레기 봉투만 들고 타지 마라. 배달 음식은 아파트 정문에서 받아라 등 사소한 것까지 신경 쓰더니 폭발 위험에 전기차를 주차하지 말라고도 합니다. 문제는 휘발유, 경유, 가스차 또한 아파트에 진입하지 말아달라고 한 건데요. 말도 안 되는 요구사항들, 심지어 관리비가 비싸니 승강기 작동 중단까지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외부에서 걸어 다닐 때는 소음 문제가 없도록 대화까지 자제하라는데요. 해당 입주민은 품격 있는 입주민 여러분 서로 배려하고 살자며 이와 같은 건의글을 작성했습니다. 마치 평소에 남에게 피해라곤 전혀 끼치지 않을 것 같던 해당 입주민. 그런데 알고 보니 평소에도 이중주차에 주차 두 칸을 차지하기로 유명했던 입주민이라는데요. 본인 행실을 똑바로 하지 못하면서 아파트 내에서 금기시할 행동을 적어둔 게 모순이죠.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본인이 단독으로 나가 살면 끝날 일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